양가지?
빨리 튀어, 그거. 그거 보여주면 안, 안 오는 거 아니야? 다 온다.
왔어, 다 왔어. ลูกก็ต๊ดมาต๊ดมาต๊ด
지금, 지금 끼캉 레오지? 십?
สองครั้งอันนี้ last time ค่ะ ใช่
성캉? 완전 쌍캉 차이매? 어? 뭐, 어떻게 왔지?
นัทค่ะนัทค่ะ อืม อืม
풀어줬어? 프리덤이야? 음, 짬달.
แม่ของแม่นี่ เติมอะไร
<laughs>
มานี่
같이 안 돼, 같이 안 돼.
จำได้ไหม
짬매달.
อย่าอย่าไปค่อยๆให้เขาเข้าใกล้อันนี้ ชี้ ซ่องตัวไม่เป็นไรแต่ว่าซ่องตัว
음, 같이 안 돼.
มามีมา แล้ว
โมโหมาก
어, 엄마 왔다.
เอามา นี่
혓바닥 좀 집어넣어.
เอามาให้นี่แซมนี่จะเอาแมวชื่อชูก้ากับจีจี้อันนี้อันนี้เวเวเวคุโซ
까도 좀 사가자, 메이징 까도.
ฮะ
이거? 어, 그래, 그래, 그거다. 그거지.
맞아?
이거지. 뭐 먹을 게 있어야지. 이거 맨날 그 껌만 씹으면 속만 아프지.
이거 สนุกแล้วอะ이거 맞아? 이거?
아,
이거 คิดว่าชอบมากจะไป 좋아하시겠습니다.
음.
Less than five kilo ร้อยห้าสิบบาท one way more than หกกิโลสองร้อยบาท one way ดีกว่า
뭐만. 저희는 계산하고 이따 시장 잠깐 들리고 집으로 가겠습니다.
มา 안녕하세요 เรามาช้อปปิ้งกันที่시장นะคะช้อปปิ้งแห่งปักกิ่ง ไม่ไม่ร้อนแต่ก็ยังมีจ้ะ
여기 고양이 때문에 조금 창문 열고 가자. 오늘은 오징어 하고 부추 살라드 와이완 우리의 단골 시장.
사람들
근데 오늘은 주말이라서 많은 게 열어 있을 겁니다. 캐시 있습니까?
있어.
어, 완벽하구만. 일단 여기서 제가 카메라를 들고 다니는 순간 사람들이 저를 조금 이상하게 쳐다보긴 해요.
어 세븐 이 어 세븐 여기 수 없었구나.
세븐?
어.
어, 이게 세븐 이쪽은 술을 안 팔더라고. 술 먹으면 뭐하냐, 내일 아침에 다시 깰 건데.
너무 추워 죽겠습니다. 맞아?
어, 덥다.
어.
야, 이 티셔츠 이쁘다. 만수르 티셔츠인데, 만수르.
이거?
어, 만수르 아니야, 이거?
แล้วก็แวนได้ไม่ได้อะนะ
자, 먹을 게 많이 있죠. 반찬집 아세요, 반찬집. 그거 먹었어. 어, 이거 맛있겠다, 이거.
อ๋อ 맞아?
어.
อันนี้มันคืออะไรอะคะหมูใช่ไหมคะอ๋อโอริ เอาเอาอันนี้ค่ะ แล้วก็เอานั้นด้วยค่ะถุงหนึ่ง
어, 우리가 모래집. 반찬 많죠? 근데 이렇게 사다가 집에서 밥이랑 같이 먹으면 네, 괜찮죠.
เอามา ขาย ไงคะ เอาเอา สุเกะ one อ๋อล่น 이거 먹고 싶다.
어, 이거, 이거. One, one 마이? 이건 이름이 뭐예요?
Spicy salad cherry.
우렁이죠, 우렁이. 골뱅이는 아니고 우렁이. 맛있어요, 이거.
오빠กุ้ยช่ายลืมเหรอ
어, 꿀차이. 오늘 같은 날 비빔국수에다가 아, 연탄 불고기 해가지고 먹고 싶은데?
เอาอันนี้ชุดหนึ่งค่ะ
호가 이거 사야지.
แล้วก็เอาอันนี้ด้วยค่ะสองไม้
그리고 오빠는 이거.
แล้วอันนี้หนึ่งไม้ค่ะ
이거는 풋꼬치. 나 근데 부추 사러 왔는데 부추를 사야 되는데. 이거 뭐야?
엄마
아, 엄마 좋아하시는 거야?
엄마สั่งอยู่ อันนี้คือเผ็ดธรรมดาใช่ไหมคะ
이건 뭐야? 남찜 알아야?
น้ำพริกป่นตำป่น
남찜에다가 뭐 야채 이렇게 삶은 거를 찍어 먹는 것 같아요.
เป็นเท่าไหร่คะพ่อคะ เอาอันนี้ตัวเท่าไหร่คะ
와, 이거는 오리 모래집인가 보다.
เอาตัวหนึ่ง ค่ะ เดี๋ยวกัน นะ เอาตัวนี้ค่ะ
어, 그러니까 오양장육 소스에 삶은 것 같아요.
สับไหมคะ สับค่ะ ไม่ ไม่ไม่ต้องไม่ต้องตัดก็ได้ค่ะ เอาไปอย่างนี้เลย ค่ ะ มี
닭 삶은 거 먹으려고. 삐딱하네. 아, 아, 자, 가자, 이제 가자. 이게 마트는 시원하니까 이렇게 천천히 돌아다니면서 좀 여유가 있는데, 시장은 복잡하고 좀 사람들도 많고 하니까 빨리빨리 가려고 하는 좀 그런 경향이 있어요.
방금 무슨지?
아, 많이 샀다. 한 삼만 오천 원 정도 쓴 것 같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지금 จะไปซื้อ맥주ค่ะ เซเว่นแล้วก็승 씨, 어, 저기 맥주 있잖아, gas station. 또 와, 안 되잖아. 태국 나라, 태국 나라, 큰 태국 나라야?
음,
เกาหลี 팔 안 돼, 아니야?
한국은 상관없어.
진짜?
그러니까 태국 여행 오셔갖고 저녁에 맥주가 너무 드시고 싶으신데 편의점 가실 때는 어, 주유소랑 같이 있는 편의점 가시면 술 안 팔아요. 그거 한 가지 좀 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เซเว่นอะ พอถึงบ้านแล้วค่ะ
네, 통반레오 했습니다. 내리세요.
보카 보카 헤어요.
아,
오징어 아니야? 오징어 없어요. 미안해 보카. 와, 와.
우리, 우리 고양이 어디 갔어?
우리 고양이 오빠.
우리 고양이 팅레오야?
어.
야, 환타 콜라. 야, 나타가 너 팅 하려고 그러잖아. 팅미다. 와, 국제적이다. <laughs> 와, 저 머리 스타일 멋있네. 응?
เงินไปไหนล่ะเงินเร็วเร็วเร็วเร็วเร็ว
한 게임 했어, 수영?
รอ
했어?
อืม รอ เงินรอให้ลุกรอ รอ เก่งมาก รอเลย รอ ยา ไม่เอา ยา ไม่เอา รอ เก่งมาก
줘. 줘. 혀, 혀, 혀.
อืม
어, 혀 갱막. 자, 먹고 싶어?
เอาบอกว่าขอบคุณ ค่ะ
<laughs> 추파춥스야 뭐야? <laughs> 몰라, 청판지죽이라.
오빠 쳐잖아 방금. 나중에 숨어 사이사가 홍 애기 이렇게 내 백사이 있어.
어? 어, 어. 얘 좀 잠궈줘야 돼.
가자. 어제ฝนตก맞아 조금?
어제? 어제 폰톡 조금 왔지.
넌 너ไม่เหนื่อยกะสำคัญเหนื่อยมันกันไม่เหนื่อยเนาะ
니는 프로페셔널이야.
봐봐. 오빠 함께 와.
<laughs> 뼈다귀를 입에 달고 다녀 너. 저기다 놓고 오면은 불안한가 봐. 칼목이 다 먹을까 봐. 응. 잠깐 갔던 사이 까똑 뺏겼어.
หมดแล้วอ่ะหมดหมดแล้ว 오빠 다 먹었어.
<laughs> 좀 남았네. 다 먹어봐줘. 야, 다 뺏기고 다녀 임마. 나눠준 거야? 뺏긴 거지 임마.
사랑해.
사랑해요.
아, 사랑해. 뭐 사랑해 ไม่พอปะชอบไปชิคเก้นกินทุกวันจำได้ไหมคนหน้าวันนี้กันนะสเต็กปะ봐봐 치킨 너무 귀엽다.
뽀가띠 귀여워. 근데 크레이지 도와야 돼.
지금 액팅 หรือเปล่าแล้วก็อุดีใจสบายแล้วแล้วก็ โตขาเนี้ย
다 막아놔야지. 못 나가.
두 마리 있어 인사이ไข่มุก
이중 경격이야, 이중 경격.
너 깨디디야 เงินเงินพัฒนาเนาะกระดูกเครส <laughs> ขโมยแล้ว
<laughs> 저거 봐. 앵언이 쟤한테 뺏겼어. <laughs>
와, 이렇게요. 소스 찍어 이렇게 먹어. 음, 음,
강황인가? 어떻게 이렇게 노랗지? 닭이? 닭다리 딱 좋죠.
음,
음.
맛있어.
그냥 닭 삶은 맛인데 좀 뭔가 좀 간이 좀 돼 있는 맛이야. 너 이십 밭이니까 뭐 한 오천 원? 산적이는 느낌인데?
음, 이렇게 맛있어요. 한 마리ไม่ตัดแล้วกิน이렇게ไป 음,
팥끈, 모래집 끈.
이거 소주 먹고 함께 맛있어.
타이 바질이 같이 있어서 되게 맛있어. 지금 시간은 아침 여섯 시. 아침 시장을 가려고 나왔습니다.
배터리 방전됐지?
โอ้ยไข่มุก
다 나갔는데 지만 못 나오니까.
너 빨리 엄마 함께 해. 안녕.
이렇게 애들이 누래 보이지 오늘따라?
안녕.
이 염소, 고, 야, 양만 있구나 지금. 어, 어, 이 새끼.
와, 와, 안 돼.
못 오지, 무서워서. 그니까 학교 가? 빨리 롱리야?
ไปเลย ตึงไหมรู้สึกว่าตัวเองเฉยๆอยู่ไหม ตึงตั้งแต่เมื่อวาน
어. 평상시보다 좀 늦게 나왔는데 닭이 오네요. 가게들이 거의 문을 많이 닫았어요. 그래서 빨리 가서 가장 중요한 거 배추 먼저 빨리 시켜야 될 것 같아요.
ไปไปไปเอาไปกดตังค์ก่อน
일단 삼천 번만 뽑았습니다. 무슨 은행이지? 농민은행인가? 근데 새벽 다섯 시쯤 되면은 좀 깜깜해가지고 거기에 가게들이 되게 많은데 거의 다 다 들어갔어요. 그래서?
อ่าหนูแม่ไม่ได้มาเด้อ แม่มาแต่เดี๋ยวน่าจะกำลังมา
응. 없잖아.
ปวดจริงด้วยอ่ะขาว
다른 야채들은 많은데 없지?
จีน่าทักพัฒนาชกิ ฮัน ฮันแพ็ก 있어.
어, 저기 가보자.
없어 없어.
지금 이 시간에 오면은 거의 없죠. 이게 새벽 도매시장이라서 상인들이 와가지고 이제 장사 준비하러 다 사고 가죠.
이십. 어, 이십 없어? 어. เก้าสิบ ยี่สิบใช่ไหมคะ
자, 우통시장 안쪽으로 이제 들어왔습니다. 여기 들어가면은 맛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음.
เอากาแฟโบราณสองแก้วค่ะ 태국 있잖아.
어.
뉴 룩 어꿈파.
어?
다른 사람 어꿈파 하지 마세요.
음, 알아. 봤어. 모자이크 해야 돼, 모자이크.
음, 모자 괜찮아. 오빠 모자 리리 해야지.
음. 코코아도 있고, 카푸치노, 물 한 잔이랑 커피 하나 딱 이렇게 해서 두 개 주고, 연유?
연유? แล้วก็우유 이렇게 캔 우유.
어. 어.
อดไม่ได้ใช่ไหม เอาสักหน่อย
อดไม่ได้ เอาทำไม
빠똥꼬, 빠똥꼬, 빠똥꼬 빵. 이거 엄청 맛있죠, 이거.
이렇게 찍어.
อร่อยได้ยัง
내 스타일. 딱 이렇게 돼.
그렇게 해서,
음. 내 스타일
ใครมา แอบเปรี้ยวเจ๊มีเหรอ
음, 졸려 죽겠어.
นี่วันที่สามวันที่สาม
สามแปดหรือสี่แปด
아, 진짜 진하다.
เอาข้าว ข้าวน้ำพริกลงเรือค่ะ
어,
ข้าวน้ำพริกลงเรือ 어, 이거 비빔밥 스타일, 타이 스타일 비빔밥. 맛있어, 이거.
맛있어.
ข้าวคลุกกะปิ 난 다 많이 많이 먹었잖아.
고기도 넣고, 한프리.
น้ำพริก Two 스타일 나 다 산 거는.
딱 덮밥 같네. 파파야도 넣고, 콩도 넣고.
파파야 아니야, 망고.
아, 맹고야?
어.
แบกของปลอม อ๋อเกาหลีอร่อยเพราะมีแดจังกึมใช่ไหม
까울리캅. 대장금. <laughs> 나, 나.
한국 한국 맛있어. 왜냐하면 대장금 있어, 맞아요?
아.
이렇게요.
아, 잘.
ดูทั้งวัน ทั้งคืน
아, 봐봐.
<laughs>
태국 나라 맞아?
대장금.
대장금 너무 너무야.
대장금 진짜 오래됐는데, 나왔네요.
ใช่ นั่นก็รู้จัก ไทย คน ไทยใช่ ไหม คนไทยรู้จักเดจังกึมจริงๆ เป็นรุ่น
음, 나타도 대장금 봤어? 어.
แดจังกึม ทำอาหารเก่งไง
บุกเบิก ใช่ทำ อาหาร เก่ง
ใช่ ใช่ <laughs> 대장금.
เดจังกึม คงจะตั้งแต่ Netflix ไม่มีอ่ะ อ่ะถ้าเด็กๆอ่ะ <laughs> อ่ะถ้าก็ดูเหมือนกันเด็กๆเดจังกึม
오빠도 대장금이야. 오빠 곰장금. 아, ใช่ 그래.
แต่คนชอบ
ใช่ คนชอบเยอะ ๆ 이거 하나 사십 바.
ใช่ 푸짐하다. 사십 바 하나.
응.
천오백 원. 두부두부, 두부두부 사야지. 두부. 이상하게 사판부리 로터스 마크로 다 이 두부가 안 팔더라고. 다 순두부만 팔고. 근데 여기 시장 나오면 항상 이 두부를 삽니다. 맞죠? 도착해서 이제 어머니 짐 다 내려주고요. 저희 거 이제 저희 챙겨서 가야죠. 갑시다요. 이제 가자, 집에 가자. 외박을 며칠 하는 거야? 일주일 넘게 외박을 해? 오늘 갔다가 지진 너 또 저기 가면 다시는 널 찾지 않겠어. 네 애기들도 임마 두 마리나 있는데. 근데 저기 위험해. 가지마.